2월 11일 화요일 마감방송의 오프로입니다. 자, 트럼프 관세 이렇다 저렇다 해도 우리나라 종목장은 여전히 괜찮아요. 자, 사실 트레이딩하는 채널은 많아도 이렇게 제가 빅수급이나 수십 프로 몇 배씩 먹을 수 있는 이 빅수급 수익 매매는 잘 없습니다. 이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는 이 시황 공부하시면서 우리 상반기 계좌 더블 키울 수 있는 우리 채널 많이 좀 봐주시고 자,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제가 좀 특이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오늘 재밌게 종목 얘기와 에피소드도 몇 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쏠림 미장이 어제 상승을 했는데 여전히 빅테크는 박스권입니다. 추세 변동은 아직 없고, 자, 트럼프 말말말 관세 관세 그래도 적응이 좀 되는 거 보이실 거예요. 엔비디아나 반도체가 상승을 했고요. 오늘 파월 연설이 예정 중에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나라 국장으로 더 중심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도 종목장이 좋았습니다. 예, 좋았고 상반기에 계속 저는 주도주로 바이오로 키우고 여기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 저는 봐요. 오후에 잠깐 흔들렸지만 빅수급주는 왔다 갔다 하는 단타 추세는 나쁜 게 없어요. 그럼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단타 치실 거 없어요. 여유 있게. 자, 오늘 AI 반도체를 오늘 제가 겨우 드디어 결정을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고민을 좀 하고 추매 안 하고 좀 보시라 말씀드렸는데 우리 포트에서 전략 변화를 제가 좀 중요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추매를 하지 않겠습니다. 반도체는. 이후 얘기 드릴게요. 자, 종목장에서 제주반도체 이제 절반 팔고 절반이 남은 상태인데, 그 다음 중국 수혜 삼선이라 해서 게임, 엔터, 바이오도 오늘 다 올라갔죠. 자, 파트 2에 가면 이제 에피소드로 50억 정도 들고 맨날 몰빵하시는 형님 계세요. 여기서 제가 좀 볼 수 있는 면이 있기 때문에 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매일 이야기 드리는 미국, 비미국, 한국까지 연계해서 말씀드린 부분은 우리 투자할 때 꼭 필요한 머니 스토리이기 때문에 같이 봐주시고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한번 시작해 보시죠. 자, 트럼프가 계속 관세 관세 때리고 있습니다. 시장도 알고 여러분도 이제 아시겠지만 협상이 되면 또 관세가 또 유예가 돼요. 뭐 매크로도 보시면 달러 인덱스나 금리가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관세 이렇게 말이 많아도, 자, 트럼프 베센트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트럼프도 미국 물가와 여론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관세는 암만 거칠게 말을 하더라도 협상이 되면 또 유예가 되든지 잘 넘어가는 협상용이다. 그런 시장의 변동성의 시장을 정하고 있다. 어제 관세 관련 말은 상호관세를 때리면서 이제 반도체나 의약품, 자동차까지 때릴 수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오늘 보시면 우리나라 별로 영향 없어요. 예, 지금 환율이든 이쪽도 영향 별로 없고 3월 10일부터 철강을 본격적으로 때리겠다. 우리나라 포함해서. 오늘 우리나라 철강주 빠진 것도 없습니다. 근데 물론 걱정을 안 할 건 아니고 대비를 안 할 건 아니지만 이 변동성에서 서서히 적응하는 흐름을 좀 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호주에서 또 관세를 면제하겠다는 트럼프를 얘기했어요. 왜 그러냐면 호주는 또 미국의 항공기를 구입할게요. 협상이 딜이 잘 되니까 또 관세 면제를 해준다 그러죠.
어제 얘기 드렸던 미국 무역 순서와 관세 품목을 참고로 좀 봐주시고, 우리나라 국장 투심은 여전히 영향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종목 장세 보시면 돼요. 어제 나스닥에 보시면 엔비디아 올랐습니다. 뭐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 뭐 어제 슈마컴 같은 게 실적 괜찮게 나왔고, 내용들이 지금 뭐 프랑스에서도 크게, 크게 AI 뭐 빅테크 추진한다 그러죠. 투자한다 그러는데 136불 됐지만 저희는 여기 좀 더 팔 거예요. 예, 지금 50불 산 것도 3배 난 거 절반 팔고 있는데 나머지 절반에서도 추가 익절 내용을 얘기 좀 드리겠습니다. 미국은 당분간 1분기 아니라 잘하면 상반기까지도 등락이 있을 확률이 좀 있어요. 예, 그런 면 때문에 조금 답복권이 미국을 좀 줄이고, 예, 더 좋은 쪽으로 우리나라 쪽으로 집중하려는 그런 의도입니다. 오픈 AI의 샘 알트만이 비엔비디아 칩으로 TSMC에서 생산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예전 같은 올라야 되잖아요. 주가 반응이 없어요. 예, 계속 그냥 보합 정도고, 어제 보시면 엔비디아 올랐지만 메타가 좀 제일 강한 편이긴 하고 테슬라가 이래저래 많이 걸쳐 있잖아요. 예, 테슬라 좀 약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샘 알트만과 일론 머스크가 앙숙이죠. 계속 SNS 설전이 나오고 또 인수 하니마니 별별 얘기 다 나오는데 이런 면로 조금 어지러운 면이 사실 있어요. 자, 금주에는 오늘 파월의 상원 증언이 있습니다. 내용 보시고 또 내일은 1월 CPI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등락이 있을 수 있지만 추세 바뀐 건 없다. 우리나라 내에서 종목장 여전히 빅바이오 기준으로 종목장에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비트코인은 98,000불 그냥 그러고 있죠. 나스닥을 좀 따라가는 면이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자, 비미국은 여전히 관세, 트럼프와 협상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데 DM 선진국은 오늘 일본 휴장이었어요. 유럽은 좀 올랐고요. 자, EM 중국 홍콩 여전히 좋게 보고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본토보다는 홍콩 항생이 더 좋은데, 자, 항생테크 같은 게 이제 9월달 고점까지 왔어요. 자, 신고가 되면 항상 경계되면 좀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등락은 있지만 여전히 추세는 상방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그 뭐죠? 이구안신 그리고 연휴 때 스마트폰 엄청 팔린다는 얘기 되게 많이 하고 on-device 막 얘기 있는데 우리는 살살 팔 거예요. 그럴 때 오히려. 어쨌든 MSCI EM 내에서 우리나라가 중화권과 함께 좋아진 흐름을 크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게 뭐냐면 지금 뉴스 보시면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많이 는다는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자, 거래대금은 제가 작년 말에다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코스닥 홀수에 좋을 건데 2017년 제가 빨갛게 꺼놓은 게 거래대금이에요. 거래량이 아니라 거래대금이거든요. 돈이 들어와서 매매를 하든 큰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2017년에도 장이 올라가면서 거래대금 는 거 보이시죠? 2020년 코로나 때 당연히 그랬고 21년 그랬고요. 그래 우리가 많이 봤던 23년에도 그랬습니다. 이때 1월부터 그 7월까지 계속 올랐어요. 왔다 왔다 하더라도 그때 거래대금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돈이 막 들어오고 빅머니들이 들어오면서 상방을 만듭니다. 그렇게 하고 작년에 정말 힘들었던 이 하방, 작년 하반기 때 끝나고 난 이후에 이제부터 거래가 살짝 늘기 시작해요. 이게 사실 2월 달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주가는 사실 1월부터 올랐습니다. 그죠? 1월달, 2월달 올라가고 있는데 거래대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죠. 이 거래대금 느는 것도 되게 좋은 면이고 막 신용 같은 거 넣어서 빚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나름대로 건전한 돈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상당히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예 23년 같이 시작이라 보시면 돼요. 예, 상반기에 올라갈 수 있는 시작이라 보시면 되고, 대신에 코스닥 같은 케이스가 지금 며칠 한 5일 올랐잖아요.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올라서 오늘 출렁거리더라도 5일선 등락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사고 팔 거 없습니다. 빅수급주들은 문제 없으면 그냥 홀딩 하시면 돼요. 자, 코스닥 거래대금 한번 체크했고요. 오늘 코스피나 코스닥 보시더라도 여전히 바이오가 좋아요. 둘 다 바이오가 좋고 반도체는 혼조고 뭐 이런 테마들도 괜찮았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뭐 관세가 어떻든 얘기해도 오늘도 선물 매수를 오히려 더 샀어요. 어제 제가 선물 매도 할 게 별로 없다 이러니까 오늘 선물 매수도 확대되는 면에서 괜찮았고요. 환율은 1453원, 예탁금이나 신용잔고도 적정하게 괜찮습니다. 자, 여전히 말씀드리지만 메인은 빅바이오예요. 제가 수급, 투심, 내용 다 말씀을 드리고 오늘 상반기에 주도주를 바이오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잘 가져가시고 샀다 팔았다 하실 거 없어요. 어제 올릭스가 재료 나와서 상한가 붙었고 이틀째 상 붙었어요. 점상인데 아마 제가 볼 때는 내일 물량 좀 드릴 수 있어요. 이래 되면 바이오 전체라든지 또 수익 보면 많으실 거 아닙니까? 여기에서 또 바이오나 그 비만 관련 테마로 우리 종목이 있으니까 그런 쪽 매매 한번 체크해 보면 되고, 어쨌든 K바이오 전체로 훈풍되는 좋은 소식입니다. 어제 제가 참고되는 대형주 말씀드리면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또 올라갔는데 오늘도 지금도 늦지 않았다 2예요. 예전에 제가 바이오 갈 때마다 이 흐름을 이 대형주나 외국인들이 잡아준다 그랬고, 이 삼바나 SK바이오팜이 이 섹터의 길잡이가 되는 거예요. 대형주 좋아하는 분은 괜찮습니다. 신고가이기 때문에 괜찮고, SK바이오팜 보시면 돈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지금 출렁출렁 그 신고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돌파되면서 삼바와 같이 길잡이, 바이오 흐름을 상방 만드는 길잡이를 저는 봐요. 제가 바이오로 볼 때 이 PER가 지금 삼바나 SK바이오팜이 70배, 80배, 100배나 돼요. 야, 팔란티어도 그런데 이런 걸 어떻게 살 수 있어? 우리나라가 바이오가 될 때 그 탄력이나 어떤 우리나라 특징은 예전에 바이오 자주 말씀드렸지만 정말 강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바이오 될 때는 정말 그 탄력이 정말 강합니다. 그런 면으로 바이오를 계속 좋게 보는 거고, 제가 이런 것들 보면 빅수급 들어오잖아요. 제가 나름대로 특기인데 빅수급 분석하는 게 훨씬 용이하고 제가 보기 쉽습니다. 다른 데보다 우리나라가 훨씬 이 특장점이 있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실전주는 오늘 비만주 또 올라갔죠. 이틀 동안 13% 올라가 있으니까 내일 올릭스 이후에 한번 더 볼 거고요. 자, 대장주 알테오젠이 오후에 살짝 흔들렸습니다. 흔들렸지만 이걸 사고 팔고 할 것도 없어요. 뒤에 다 말씀드리겠지만 상승 이후에 횡보는 좋은 겁니다. 여기서 단타 칠 것도 아니기 때문에 빅수급 문제 없으면 가져가시는 차예요. 타이밍. 제로 나오면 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가 상반기에 가장 좋은 우리 주도 업종으로 키우겠습니다. 자, 종목장에서 어제 제가 뭘 말씀드렸죠? 제주반도체. 근데 절반 정도 팔았어요. 제주반도체는. 18,000원대 파셨으니까 못 파시면 오늘 파셨어도 됐고. 자, 제주반도체는 제가 11,000원에 13,000원 사셔서 수익이 많이 난 상태죠. 근데 18,000원에 팔든 네가 19,000원, 20,000원 뭔 차이가 있느냐? 10% 차이인데. 뭐 10%도 물론 크죠. 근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 왜 남겨두냐면 저의 매매를 기본 지키는 거예요. 제가 빅수급 chasing을 하고 돈이 들어오고 on-device도 내용 다 보면서 간만에 들어왔던 애들이 파동 두 배를 만드는 것도 있고 슈팅되고 출렁거리지만 다 빠진 게 없어요. 그런 수급 추이를 보면서 이제 원칙대로 유예해서 팔려고 절반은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팔게 되면 들어가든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어요. 어쨌든 우리는 1차 목표 하고 팔았기 때문에 판 이후는 여유있게 보시면 됩니다. 절반 좀 보고 있어요. 자, 중국 이관시 스마트폰 엄청 얘기 나오던데 막 그럴 때 우리는 조금씩 팔면 됩니다. 반대로. 자, 로봇테마는 잘했죠. 어쨌든 전주에 50% 나고 조금 더 쏘고 있긴 한데 오늘 보니까 애들이 수급이 크다 보니까 빠졌던 레인보우가 막 등락되고 단타 꼬시기 막 들어가요. 물론 단타를 막 치고받는 분들은 여기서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수익 매매라고 매일 한번 보시는 분한테 그런 스윙 타이밍은 그렇게 단타로 실시간 못 잡아요. 빼시고 오히려 스윙 타이밍 오게 되면 여유있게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로봇 테마는 뒤에서 한번 더 보세요. 자, 오늘 중요한 내용. AI 반도체를 제가 추매하지 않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1, 2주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미국의 박스 등락이 조금은 더 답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AI 확장되고 우리나라에 되게 좋고 어제 얘기 드렸지만 레거시 반도체 회복된다. 한국 경제 수출의 가장 중심이고 낸드 가격이 올라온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레거시인데 이 낸드 가격이 가장 크고 좋은 데는 일본의 키옥시아라고 있어요. 얼마 전에 상장한 데고 하이닉스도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를 하나 관중해 두시고 추이를 보세요. 저도 같이 볼 건데 지금 바닥을 잘 다지더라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우리나라 반도체 기대원들이 되게 많습니다. 정말 많죠. 좋아요. 좋은데 마지막 한 개 더 뿌라시킬 거는 윈도우 10이 올해 10월 달에 종료가 됩니다. 11로 업글 안 하면 윈도우 10 쓰는 분들은 이게 보안에 대한 패치가 안 돼요. 당연히 바꿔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PC 수요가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또 우리나라 반도체나 레거시에 좋은 면이 있기 때문에 AI PC 기대와 함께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반도체 기대운이 있어요. 야, 근데 이렇게 좋은데 니는 왜 추매를 안 하니? 결론은 뭐다? 추매 안 하는 이유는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많을 것 같아요. 이제 미국하고 우리나라에도 반도체 사이클을 제가 작년에 보고 엔비디아나 하이닉스나 소부장을 샀습니다. 상반기 되게 많이 올랐다가 하반기 우장창거렸지만 살았다 해서 지금 또 상반기 올라오고 있는데, 그 사실 반도체는 원래 어려운 섹터예요. 우리나라 종목도 많지만 제가 수십 년 투자할 때 삼전이나 하이닉스를 산 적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작년에 처음 산 거예요. 그 정도 우리나라 좀 안 좋은 상태에서 AI 혁명의 핵심적이라고 반도체를 샀는데, 지금 미국도 그렇고 지금 반도체도 왔다 갔다 하고 지금 뭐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런 상방 어떤 탄력이 조금은 등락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등락이 있을 것 같아서 그보다 더 좋은 걸 사기 위해서 추매를 안 하고 돈을 아낀다는 거지, 이거는 그때 말했던 동학개미 3기라든지 삼전이 변화잖아요. 그래서 5만 바닥 찍고 서서히 저는 반도체는 올라간다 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코스피 PBR 0.83에 0.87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3천 간다면 전고서 막 그러던데 그게 반도체 보고 그러는 거예요. 반도체가 되게 되면 1배가 2900포인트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 간다 봅니다. 그러면 하이닉스든 삼전이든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갖고 있고 대형주 좋아하는 분들은 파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있는 걸 추매를 안 하고 저는 더 탄력 있는 실시간 우리 실전 투자 탄력주로 저는 대응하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삼전이 올라가더라도 걱정하시지만 돈이 빨려간다, 블랙홀 이런 분도 계시던데 안 그렇습니다. 항상 얘기 드렸던 2017년, 20년, 23년 보시면 삼전 하이닉스 오를 때도 딴 주도 섹터 몇 배 가는 탄력 종목장이 항상 있었어요. 딴 주도 섹터 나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올라간다 해도 우리 주도주 하는 거는 별로 문제가 없을 거예요. 반도체 이렇게 봐주시고요. 자, 중국 수혜나 사이드 보는 엔터 게임 대장이 정말 좋죠. 꾸준히 키우시면 됩니다. 엔터도 많이 올랐고 게임도 신고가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팔 필요가 별로 없어요. 꾸준히 키우시죠. 관세 없는 수출주. 남들은 그룹이 이게 좋다 뭐가 좋다 얘기하는데 제가 보는 엔터 대장주는 아시죠? 그거는 제가 보는 빅수급 대장주예요. 그런 면에서 제일 많이 올랐죠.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렇게 얘기하시면 야, 바닥에 있는 거 없어? 바닥에 안 올라오는 것도 찾아줘. 이런 분이 계세요. 솔직히 제 지인도 그렇고. 근데 지금 바닥에 있는 거 없습니다. 이미 빨리빨리 수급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뭘 앞으로 생기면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바닥에 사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들어올 때 우리 보고 캐치해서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 바닥에 있는 것 찾는 것도 과욕입니다. 자, 얘기 드렸던 빅수급 신고가는 항상 신고가 날 때 출렁출렁거리고 하다 신고가 확 날 때 그때 사도 우리 갖고 있던 주된 종목들이 다 수배씩 나요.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이나 말씀드렸던 예전에 했던 것들은 다 그렇게 수배씩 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신고가 restart 이런 것들을 제가 위주로 찾아서 말씀 계속 드릴 거예요. 자, 멤버십 가입하신 카우님 정말 감사 인사 드리고요. 여전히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멤버 계속 종목 얘기 드리지만 빅바이오와 종목 장세에서 상반기 때 꾸준히 여유있게 키울 수 있는 이 빅 종목들을 계속 발굴하겠습니다. 지금 것도 좋아요. 자, 파트 2 종목 설명 이어나갈게요.